주사위를 굴려 전국을 여행하고 에너지를 모아 최고의 미래 에너지 리더가 되세요. 부루마불 에너지 탐험대는 국내 곳곳을 여행하며 한국 수력 원자력의 발전소를 탐방하고 다양한 에너지를 모으는 보드게임입니다. 그러면 게임 방법을 알아볼까요? 모든 탐험대원은 은행에서 시작 자금을 받습니다. 게임말을 인원에 맞춰 출발칸에 놓고 황금 열쇠 카드를 게임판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게임판 위에 에너지를 종류별로 올려놓습니다. 가위바위보로 선을 정한 뒤 시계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주사위 굴리기. 자신의 차례에 주사위를 두 개 굴려서 나온 수만큼 이동하고 도착한 칸의 행동을 합니다. 황금 열쇠. 황금 열쇠 칸에 도착하면 카드를 한 장 뽑아 지시대로 행동하세요. 도시 도착. 주인이 없는 도시에 도착하면 증서 금액을 은행에 지불하고 증서와 에너지를 받습니다. 에너지 그림자섬. 도착한 즉시 주사위를 굴려 주사위 두 개가 같은 숫자면 바로 탈출. 수가 다르면 한 턴 쉬고 다음 차례에 탈출합니다. 청정 에너지 로드. 오부루를 내면 다음 자기 차례에 원하는 칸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출발. 출발에 도착하거나 지나가면 은행에서 십 부루를 받습니다. 도시 도착. 다른 탐험대원의 도시에 도착하면 통행료를 지불합니다. 자신이 소유한 도시에 다시 오면 십오 부루를 내고 증서에 포함된 에너지 한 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교환소. 십오 부루로 에너지 한 개를 구매하거나 무료로 서로 에너지 한 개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게임 중 자금이 부족한 경우 에너지를 은행에 판매하여 십 부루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게임 종료. 누군가 에너지 열 개 또는 같은 색 다섯 개를 모으면 게임이 끝나고 미래 에너지 리더 트로피를 차지합니다. 이제 전국을 누비며 에너지를 모아 최고의 탐험대원이 되어보세요.